유필립 역할을 맡은 유씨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러블리 호러블리에서 정말 뭘 해도 안 되는 여자 오을순 역을 맡았습니다. 네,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더운 무더운 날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 호러블리에서 어, 입봉하는 서른 살 초짜 피디 이성중 역할을 맡았고요. 어렸을 때부터 짝사랑하던 우리 을순 누나를 어, 항상 옆에서 이렇게 보좌하고 어, 해바라기처럼 지고지순하게 네, 좋아하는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네, 열심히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 호러블리에서 네, 신기주의 <laughs> 여배우 역을 맡은 황은정입니다. 네, 제가 맡은 역할은요, 음, 한 남자를 굉장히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어, 사랑을 지키기 위해 물불 가리지 않는 네, 차가운 냉철함을 가지고 있는 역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 호러블리에서 백억짜리 손가락 김은영 역할을 맡은 최하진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조금 중요한 이야기의 키를 가져가는 역할을 맡았는데, 어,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제가 맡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뻤고, 또 무엇보다 성지 언니랑은 두 번째 호흡이에요. 응급남녀 때. 그래서 언니 팬분들도 그렇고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드라마를 보시면은 저를 아주 미워하실 수도 있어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연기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올 여름 정말 무더운데 더위를 팍 날려줄 수 있는 오싹하고 달콤한 드라마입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어, 네. 러블리 호러블리 지금 촬영이 좀 진행되는 걸로 아는데 우리 배우분들 찍으면서 어떤 점이 좀 재밌었다, 이 드라마의 매력이다 하는 생각 드는 거 있으면 자유롭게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가 해볼까요? 시우 씨랑 처음 이게 한다고 결정이 됐을 때 첫인상이 어땠나요?
선배님요? 어, 사실
바로 옆에 앉혀놓고 너무 어려운 질문이었나요?
아, 조, 조금?
예.
<laughs> 네. 사실 좀 쉽지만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워낙에 좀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 시크한 이미지가 굉장히 많았었었는데 어, 처음 제 음식점에서 처음 뵀었었는데 처음 보자마자 오, 정말 좀 잘생겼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기는 했었어요.
음.
근데 직접 만나 뵙고 얘기를 해보니까 그런 외모적인 부분을 떠나서 성격이 정말 되게 매력 있으세요.
어.
되게 좀 약간 허당미도 있으시고 어, 약간 <laughs> 좀 따뜻한 면도 있으시고 옆에서 또 잘 챙겨주시는 면도 있고 어, 아무래도 선배님은 박시후 하면은 뭔가 굉장히 깨끗하고 잘생기고 이런 이미지로 많이 보시겠지만 안에 들여다보면 더 매력적인 사람인 걸 이번에 만나 뵙게 되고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어, 매력적이고 잘생기고 근데 허당미가 있다. 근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좀 이제는 어떤 수식어를 갖고 싶을까요? 얻고자 하는 수식어가 있을까요?
사실은 이렇게 수식어에 제가 이렇게 크게 욕심이 있거나 연연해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다만 나오는 모습을 보고 대중분들이 붙여주시는 이름 자체가 제가 갖고 싶은 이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일단 그냥 천천히 한 계단 한 계단 성실하게 올라가는 배우다라고 느끼실 수 있도록 이번 작품에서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역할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대본으로 봤을 때는 약간 이대로 표현을 하면은 그냥 나쁜 악역이 될 수 있다라는 느낌이 조금 들어서 사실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냥 악역의 이유가 있어야지 그 캐릭터가 좀 입체적으로 표현이 되는데 너무 단선적인 느낌이 약간 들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작가님하고 감독님하고 의논을 해서 조금 씬들을 더 입체적으로 <laughs> 만들 수 있게 같이 의논도 많이 하고 또.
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제작 발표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오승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기사.